우리 서로 인사하십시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아, 사람들은 자기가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가 좀 알고 싶어 할 때가 있죠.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가. 그래서 음, 사랑하는 사람들이 주기적으로 뭘 물어보죠. 나 사랑해? 나 사랑해? 아내가 남편이, 부모가 자녀가, 친구가, 그러니까 자기의 이 존재 가치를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물어볼 때 여러분, 여러분들은 분명히 대답해 주세요. 당신은 나에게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해보실까요? 당신은 나에게 가치 있는 분이십니다. 얼마나 좋아요. 나, 내가 가치 있다니까 좋잖아요. 아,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가는 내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내가 가치 있는가. 가치가 있으면 그만큼 더 노력하며 열심히 살려고 하잖아요. 내 가치 있으니까. 만약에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아마 삶의 의미가 많이 사라지게 될 겁니다. 살아서 뭐하지? 예를 들어 내가 돈을 벌어서 뭐하지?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서 뭐하나? 내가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면 어떤 그런 삶의 의미가 사라지는 그런 어떤 암담한 마음이 들기도 할 겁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가치의 여부에 따라, 내가 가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보람이 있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하고 그렇다는 겁니다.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아마 지금 기억에 대학교 일 학년 입학하고 몇 주가 되지 않았어요. 한 달이 채 되지 않았어요. 선배 한, 아, 선배와 함께 어느 학교에 간 적이 있습니다. 주말에 토요일 날. <clears throat> 그곳은 정신지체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인데 금요일에 기숙사에서 그날 토요일 전날 한 선배가 이제 우리 신입생 일 학년들을 다 모으더니 내일 영화 보고 싶은 사람들은 아침 몇 시까지 기숙사 앞에 다 나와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입학한 동기들이 주말에 할 일도 없고 영화를 보여준다고? 그래서 한 열 명 정도 쪼라리 이제 시간에 맞춰서 이제 그 기숙사 앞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선배가 우리를 데리고 한없이 걸어가는 겁니다. 한 삼십 분은 걸어갔습니다. 삼십 분 걸어가고 그리고 나서는 버스를 타는 겁니다. 그리고 버스를 타고 한 십 분 정도 지난 후에 내리는 겁니다. <clears throat> 야, 이거 어느, 어떤 극장인지 참 멀리도 간다. 우리가 아는 극장은 시내에 있는데 이 걸어도 이십 분이면 가는데 참 멀리 있는 우리가 모르는 특별한 극장인가 보다. 그렇게 하고 따라갔습니다. 근데 도착을 했는데 이 뭡니까? 극장이 아닙니다. 거기에는 수많은 대학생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어, 대략 지금 뭐 언뜻 기억되기로는 한 백 명 가까이 되는 대학생들, 대전 시내, 대전 지역에 있는 대학생들이 이렇게 모였습니다. 나중에 알았는데요. 영화가 아니라 영아였습니다. 그러니까 영아 학교에 가겠냐? 이제 지체 아이들이 모이는 학교를 영아 학교라고 부르는데, 우리는 영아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이, 뭐 배운 적이 있지만 직접 들어본 적은 별로 없으니까 그 영화라고 들었지 <laughs> 약간의 발음의 차이가 있었어요. 근데 아마 이 선배가 처음부터 우리에게 정신지체 아이들이 모인 영아 학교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별로 아마 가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아이, 거기 왜 가요? 이러면서 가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자의로 간 것은 아니지만 그날 그렇게 가기 시작해서 일 학년 일 년을 토요일마다 거기 가서 열심히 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일 년은 되돌아보면 매우 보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매우 가치 있는 한 해였습니다. 일 년을 활동을 하고 나서 뿌듯한 마음마저 막 들었습니다. 야, 내가 정말 가치 있게 일 년에 이 한 주말을 보냈구나. 그리고 일 년 후에는 이제 교육전도사로 이제 사역을 해야 했기 때문에 더 이상 그 학교에 가서 봉사하지는 못했습니다. 만약 제가 그렇게 가치 있는 일에 봉사하지 않아서 그냥 주말을 빈둥빈둥 일 년을 보냈더라면 저의 대학교 일 학년의 주말은 어쩌면 그렇게 의미 없이 일 년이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었을 겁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치 있는 일을 하는 게 얼마나 자신을 윤택하게 하는 것인지 생각해 봐야 되고, 그래서 가치 있는 일을 찾아서 우리는 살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가치 있는 것을 꼭 붙잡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면 내가 어디에 있을 때, 내가 무엇을 했을 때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냐, 이것도 우리가 알아야겠죠. 오늘 성경의 본문을 보면 우리가 어디에 있을 때, 내가 어디에 있을 때 가치 있는 존재가 되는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말씀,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탕자의 비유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돌아온 탕자. 이 제목이 붙어있는 성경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이 말씀은 참 많이 여러분들 들어봤을 겁니다. 신앙생활을 어, 하신 분들은 이 본문의 설교를 참 수없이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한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둘째가 자기에게 돌아올 유산, 그 몫을 미리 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몫을 가지고 아주 먼 나라로 가버립니다. 거기서 허랑방탕하게 모든 것을 다 써버렸습니다. 그 사용하는 데 걸린 시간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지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제야 아버지가 생각이 났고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로 결심을 하게 됩니다. 아들로 받아달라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 품꾼의 하나로 좀 날 써주십시오 하는 그 마음으로 아버지께로 갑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아버지는 그 아들을 맞아서 아주 큰 잔치를 벌여줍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기뻐했습니다. 반면 큰아들은 이 광경을 보고는 못마땅했습니다. 불만이 터졌습니다. 아버지는 큰아들을 위로하고 이해를 시킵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아들이 돌아왔으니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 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의 요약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본문을 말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시는가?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가치가 뭐, 뭐고 그 착각이 가져다 주는 위험이 뭔지, 그리고 우리의 가치는 어디에 있는지, 그걸 오늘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 모두가 가치 있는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먼저 착각하고 있는 가치가 뭐냐? 그건 바로 물질이 최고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물질이 최고라고 생각하며 삽니다. 여러분 중에서 그런 사람이 있을 겁니다. 우선순위가 물질인 사람이 있습니다. 물질이 많아야 안정, 안, 마음이 안정이 되고, 물질이 많아야 내 삶이 윤택할 것이고, 물질이 많아야 내 인생이 풍요로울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물질에 대해서 대단한 기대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물론 그 물질이 우리의 삶에 주는 안정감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물질이 있으면 안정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건 분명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돈을 벌어야 하고 열심히 저축도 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사람들이 잘 합니다. 열심히 저축하고 열심히 돈을 모으고. 그런데 그 다음을 잘 못합니다. 뭐냐? 벌고 저축해서 그 다음에 하는 게 뭡니까? 쓰는 겁니다. 근데 이 쓰는 것을 잘해야 합니다. 쓰는 것. 어떤 이는 물려받은 물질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잘 쓰면 괜찮은데 그걸 잘 쓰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clears throat> 많이 있어서가 문제가 아니라 그 있는 것을 잘 못 쓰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립니다. 물질이, 우리가 착각한 물질이 죄라고 생각하는데 물질이 죄가 아닙니다. 물질 여러분 모을 수 있는 한 잘 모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는 분이 아무나 안 계십니까? 물질을 여러분 모을 수 있는 한 모을 수 있으면 잘 모으십시오. 그런데 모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쓰느냐라는 것입니다. 잘 쓰면 괜찮은데 잘 못 쓰면 그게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모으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잘 못 쓸 때 문제가 되는 겁니다. 물질은 우리 삶을 편, 편하게 해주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 물질에 대해서 너무 지나친 기대, 그리고 그 욕심을 품으면 그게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만약 물질이 다 사라진다면 사람이 품은 기대는 물거품이 됩니다. 물질에 기대를 했는데 그 물질이 다 사라지면 그 사람의 기대는 다 물거품이 됩니다. 그래서 물질은 우리가 기대할 만한 가치는 아닙니다. 사실 망하면 하루아침에 망하잖아요. 쫄딱 망하는 겁니다. 없어지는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질이 너무 많아서 쌓을 둘 곳이 없어서 창고를 지어야겠다라고 하는 그 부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의 영혼을 오늘 밤에 내가 데려가면 네가 쌓아둔 이것은 누구의 것이 되겠냐? 이 네 것이겠냐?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성경에 나오는 둘째 아들은 물질이 최고의 가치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버지, 버젓이 아버지가 살아계시는데 아버지 나중에 돌아가시면 형하고 나하고 이 유산을 나눠줄 텐데 <clears throat> 나에게 올 유산을 미리 좀 주십시오. 그 아버지에 대한 굉장한 신뢰잖아요. 근데 그걸 달라고 요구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이 물질이 자기에게는 최고의 가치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 언젠가 돌아올 재물을 미리 달라는 겁니다.
자기가 자기에게 돌아올 분깃을 가지고 있으면, 몫을 가지고 있으면 자기가 최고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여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둘째 아들은 자기 인생에 있어서의 가치를 물질에 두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그는 최고의 가치로 여겼던 그 물질을 허랑방탕하게 다 소비했다 그랬습니다. 소비하긴 했어. 쓰긴 썼어요. 어떻게 썼느냐? 허랑방탕하게 썼다는 겁니다. 뭔 얘기예요? 잘못 썼다는 겁니다. 자기가 생각한 최고의 가치를 순식간에 잃어버렸습니다. 허랑방탕하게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더 이상 그, 아이, 그 둘째 아들의 주위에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심지어 먹을 것도 없는 그런 비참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물질의 최고의 가치를 두었는데 결국 그 물질이 없어지니까 최고로 비참한 그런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가치는 그 물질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 물질의 가치를 둔 이 둘째 아들은 이번에는 자기의 가치를 찾고자 어떻게 했느냐? 아버지를 떠났습니다. 물질을, 물질의 가치를 딱 최고라고 여겼는데 아버지가 주었어요. 자, 이번엔 또 다른 가치를 찾아보자. 그러면서 아버지를 떠났습니다. 아버지를 떠나서 세상에 나가면 자기의 어떤 참된 가치를 찾을 줄 알고 떠났습니다. 뭔가 대단한 것을 이룰 줄 알고 뭔가가 자기에게 어떤 성취가 있을 줄 알고 떠났습니다. 대단한 굉장한 기대감을 가지고 떠났을 겁니다. 왜냐하면 뭐 주머니도 두둑하겠다, 젊겠다, 뭐 두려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어디를 가든지 자기를 찾는, 어, 자기가 찾는 자기만의 가치를 자기는 어디를 가든지 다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최고의 가치라고 생각했던 물질도 있겠다. 또 가치를 찾아서 아버지의 집을 떠났겠다. 참 멀리 떠났습니다. <clears throat> 성경에도 먼 나라로 갔다 그랬습니다. 자기 집에서 될 수 있는 한 멀리 떠났습니다. 그러고 보면 아버지의 집에 있는 것에 대해서 별로 감사함이 없었던 것 같아요. 될 수 있으면 멀리 떠났어요. 그런데 그곳은 낯선 곳이에요. 그곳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다 생소한 사람들이에요. 처음 보는 사람들이에요. 그곳에서 정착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능력을 보여줘야 돼요. 나 이러한 사람이야. 함부로 하지 마. 뭐 이런 것들을 보여줘야 돼요.
지금 둘째 아들은 낯선 곳에서 낯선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은 하나밖에 없어요. 물질밖에 없어요. 아버지에게 받은 유산, 가지고 나온 그 돈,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사람들이 몰려오죠. 막 웃으면서 몰려옵니다. 왜냐하면 돈이 많으니까 막 몰려옵니다. 그러니까 이 둘째 아들은 그 돈을 가지고 어떻게 썼다고 그랬어요? 허랑방탕하게. 그러니까 허랑방탕하게 쓰니까 사람들이 옆에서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을 위해서 막 사주는 거예요. 요즘 막, 요즘 진짜 뭐 술도 사주고 밥도 사주고 뭐 여행도 가도 여행 경비 다 대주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 이 둘째 아들 주위에 사람들이 막 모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여든 사람들이 <clears throat> 물질이 많이 많은 그 둘째 아들이 좋아서 모였겠습니까? 그 아들이 좋아서 모였겠습니까? 아니에요. 물질이 많은 사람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 물질 때문에 많이 모여든 거예요. 그 돈의 이익을 얻고자, 유익을 얻고자 그렇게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조금이라도 빼앗아서 덕을 보고자 그렇게 모여든 거예요. 둘째 아들의 인성, 성품 이거 관심 없어요. 그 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돈에 관심을 가지고 그 돈에 어떤 유익을 얻고자 사람들이 모여든 겁니다. 유대인들의 금전 철학 중에 이런 것이 있어요. 돈은 무조건 많이 벌어야 한다고 유대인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돈의 위력 앞에 사람들이 굴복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돈의 위력 앞에 굴복하니까 돈 많이 모으라는 거예요. 이 유대인들의 금전 철학이에요. 유대인들이 수천 년 동안 떠돌아 살았죠. 그러면서 깨달은 것은 돈 앞에 사람들이 무릎을 꿇는다는 것을 이들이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돈을 어떻게든 많이 벌려고 한 겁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현재 세계의 모든 상권을 쥐고 겨-, 금융 경제를 쥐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유대인들이에요. 그들의 금전 철학이 그래요. 돈 앞에 사람들이 무릎 꿇으니까 많이 모아라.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돈 앞에 사람들이 모여들고 돈 많은 사람에게 굽신거린다 해도 그 돈이 사라지면 더 이상 그 사람 주위에는 아무도 남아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슬픈 현실은 이 세상은 물질의 법칙에 따라서 사람을 대우하고 있어요. 돈이 있어야 가치 있고 돈이 없으면 비참한 것이 세상이에요. 때로는 마음마저 병들게 만드는 그런 세상입니다.
보세요. 둘째 아들은 그 세상이 귀하다고 여기는 그 돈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돈을 다 탕진하자 그 가치는 땅바닥에 떨어졌어요. 돼지를 치는 일을 하면서 먹는, 먹을 것이 없자 심지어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으려고 하는데 그것마저 주는 자가 없더라. 여러분, 사람이 쥐엄 열매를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뭐 이런 말을 하면 좀 그렇습니다만 사람이 그 쥐엄 열매를 먹으면 피똥을 싼답니다. 그만큼 사람에게는 엄청나게 좋지 않은. 근데 그것마저도 먹으려고 하는데 그것마저 주는 자가 없더라. 이 둘째 아들의 이 처지가 어떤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돈이 최고의 가치라고 생각했다가 그것이 다 사라지니까 결국은 돼지 치는 일을 하는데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조차 주는 자가 없더라. 세상 속에서 자기의 가치를 찾아보려고 했으나 세상은 돈이 없는 둘째 아들을 외면하고 맙니다. 자기의 가치를 찾기는커녕 그 존재의 의미마저도 다 상실한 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참된 가치라고 하는 것은 물질도 어떤 새로운 세상도 아닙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정말 내가 가치 있는 인생이 어디서 발견될 수 있느냐? 그건 아버지 안에서라는 겁니다. 둘째 아들은 세상 속에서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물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과 좋아 보였던 사람들도 더 이상 자기에게 빼앗아가고 빼먹을 것이 없으니까 전부 떠난다라는 사실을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이제 모든 걸 포기하고 희망조차 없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문득 생각이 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아버지였습니다. 참 많이 방황하고 참 많이 힘들고 괴롭고 눈물을 흘리면서 어느 날 문득 생각이 났는데 아버지가 생각이 난 겁니다. 아마도 그 순간 둘째 아들은 아버지가 생각나는 순간 참 많은 눈물을 흘렸을 겁니다. 자신의 신세가 한탄스럽기도 하고 아버지 집에 현재 자기와 비슷한 처지의 하인들이 있을 텐데 그들은 먹을 것, 입을 것, 잘 곳 이런 거 걱정하지 않고 지낼 것에 대해서 생각하니까 자신의 신세가 더욱 서럽고 막 그런 괴로운 생각이 드는 겁니다. 생각이 드는데 하지만 갈 수가 없습니다. 염치가 없으니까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사람이 최악의 궁지에 몰리면 사실 염치고 뭐고 없지 않습니까?
이 아들은 염치불구하고 아버지께로 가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까지 결심하기까지 수없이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참 많이 고민을 했을 겁니다. 정말 많이 고민했을 겁니다. 가면 아버지가 뭐라고 할까? 안 가면 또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어쨌든 결, 결심을 했습니다. 그 아버지 집에 가자. 그리고 아버지 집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 발걸음이 어떻겠어요? 굉장히 무거웠겠죠. 천근만근. 야, 가야 돼. 걸어가면서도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그러면서 갔을 겁니다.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 집에 거의 왔을 때 전혀 상상하지도 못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기가 나타나면 분명히 아버지가 야단을 치시고 혼내고 진짜 세상에 온갖 저주의 말을 다 퍼부을 줄 알았는데 또 그게 그렇게 하시는 게 당연하다고 여기면서 왔는데 지금 그 앞에 펼쳐진 광경은 그를 너무 당황스럽게 하는 겁니다. 아버지가 <clears throat> 저 멀리서 맨발로 달려오십니다. 둘째 아들이 생각했겠죠. 야, 얼마나 화가 났으면 저렇게 달려와서 나를 후들려 패려고 달려오겠다. 뭐 이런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는 그렇게 달려오면서 이 아들을 보는 순간 그 아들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반갑게 그를 맞아주었다는 거예요. 아직 집까지 거리가 상당히 있는데 아버지는 그 멀리서 아들을 알아보고 한 걸음에 달려온 거예요. 그 멀리서 아들을 알아본 거예요. 그러면 무슨 얘기예요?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집을 나간 순간부터 매일같이 아들이 나갔던 그 길을 바라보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아들이 오니까 한 걸음에 달려올 수 있었다. 둘째 아들은 가슴이 두근두근 거렸어요. 잘못은 자기가 했고 아직 용서도 빌지 않았는데 아버지는 이미 돌아온 자기를 용서하고 계셨던 거예요. 받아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아들은 자기의 가치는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안에 있을 때 내가 가치가 인정된다라는 것을 그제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최고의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가치 있게 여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조건이 맞아야 가치 있다고 얘기합니다. 무조건 내가 우리를 가치 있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면서 어떤 조건을 따지지 않습니다.
그저 나라는 존재만으로 하나님은 너는 최고의 가치가 있어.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조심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첫째 아들을 보십시오. 그는 둘째 아들의 환대에 대해서 매우 불쾌감을 느꼈습니다. 아버지가 둘째 아들이 돌아왔을 때 잔치를 베풀어 주는 걸 보고 되게 불쾌했습니다. 당연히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되긴 하지만 첫째 아들의 반응이 당연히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되지만 <clears throat> 우리는 한 가지 유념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늘 아버지 안에 있다 보면 때로는 자기의 가치를 잊기도 합니다. 무슨 말이냐? 첫째 아들은 아버지 것이 다 자기 것 아니겠습니까? 아버지 것이 다 자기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잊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감사가 없었어요. 최고 가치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그게 최고의 가치인지 몰랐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 안에서 살 때 항상 은혜가 충만해야 됩니다. 내 속에 은혜가 사라지면 예수님 안에 내가 살아가는 게 최고의 가치라고 고백은 했으나 그걸 잊어버릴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잊고 살 때가 있습니다. 감사하며 하나님 안에 살아가시면 여러분들은 최고의 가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이 사실을 잊지 말고 항상 그 은혜가 여러분 속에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나를 가치 있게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 안에 있어야 우리는 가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나의 가치를 아무 대가 없이 인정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 그러므로 나를 피로 사신 그 하나님 안에서 참된 가치를 누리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가장 큰 가치는 뭐냐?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에 나아가면 나를 물어뜯지만, 나의 가진 것을 빼앗아가지만, 아버지 안에 있으면 아버지의 보호가 있고 아버지의 은혜로 인하여서 내가 살아갈 수 있고 아버지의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늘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가치 있기를, 그래서 하나님 품 안에서 떠나지 말기를, 다른 것에 가치를 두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귀한 사랑이 정말 가치 있음을 여러분들이 고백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이 둘째 아들이 동생이 돌아오면 반갑게 맞이해 줄 그런 마음이 충만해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